자, 두 번째 내용입니다. 추천 딜러. 이 게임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액티브 데미지를 초반에 한 방에 넣을 수 있는 덱이 조금 좋을 것 같다. 그러니까 딜러가 강력하면은 그 덱은 어떻게든 밥값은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로 좀 꼽아봤어요, 저는. 일단은 군 여포. 이게 나라가 한 나라가 있고 군이 있습니다. 원래 한 나라 이제 뭐 동탁 밑에 있을 때가 한 여포겠고 뭐 그런 식으로 되려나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여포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일단 한 여포도 좋을 것 같은데 한 여포가 도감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스크린샷을 못 뽑아왔습니다. 군 여포만 가져왔는데 한 여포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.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 못 드리는 건데 군 여포를 좀 보겠습니다. 어, 자, 군 여포입니다. 군 여포의 데미지는 이제 엄청나게 센데 데미지 딜러 중에서는 최강의 데미지를 가지고 있다 생각합니다. 일단 뭐 여포 자체가 삼국지에서 가장 무력이 높은 무장이니까 이 점 구구 이게 최상치입니다. 일단 무력이 상당히 높고요. 이 비의 천하라는 스킬 자체가 데미지 스킬 개수가 제일 높아요. 뭐 다른 이제 뭐 조건이 붙는 스킬들도 있겠지만 그냥 딱 기대값만 생각해보면 어떤 조건들 없이 그냥 딱 봤을 때도 너무 좋습니다. 일단 방어구 무시한다는 것도 너무 좋고요. 두 개의 화살을 발사하여 거리가 가장 먼 두 개의 적군 부대에게 무력 피해를 입힌다. 이렇게 돼 있죠. 이게 너무 좋은 거야. 왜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어떤 그 관우 스킬 같은 범위 공격 같은 경우에는 이게 두 명이 맞을지 한 명이 맞을지 아니면 아무도 안 맞을지도 몰라요. 범위 아무도 없으면은. 그런데 얘는 무조건 두 명을 맞추기 때문에 상당히 데미지가 높을 수 있다. 이 두 개 곱하면 되니까 사백이십이죠. 근데 이게 일 레벨 스킬이라서 아마 십 레벨 가면 엄청나게 데미지가 아플 겁니다. 이 여포랑 같이 초반에 데미지를 좀 많이 올려주는 시너지 무장들이랑 아니면 시너지 아이템 같은 거를, 장비 같은 걸 많이 주면은 어 그냥 좀 무난하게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굉장히 아프게 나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군 여포를 먼저 좀 추천드려요. 예, 만약 뭐 리세마라 같은 게 있다 한다면은 여포 뽑으면은 좀 멈추는 식으로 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 듭니다. 얘는 진짜 그냥 데미지 자체가 너무 세가지고 좀 이따 후술할 주유 같은 경우에는 좀 조건이 까다로운데 얘는 그냥 조건 없이 군 여포만 써도 굉장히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여포도 좋긴 하겠죠. 그래서 여포를 좀 추천드리고요. 그냥 데미지 최강이죠. 그다음 여, 주유입니다. 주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여포가 무력계 딜킹이라면 주유는 지력계 딜킹입니다. 일단 주유가 또 좋을 수 있는 점은 보통 삼국지는 무력이 높은 무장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무력덱이 많아요. 무력이 높은 애들은 지력이 다소 좀 높진 않거든요. 그래서 이 지력 비례해서 데미지를 받는 형식이기 때문에 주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. 일단 읽어보자면은 전체 적군에게 공격을 합니다. 지력 공격 발동. 근데 이게 중요합니다. 연소 상태일 시 두 배 피해를 입힙니다. 뭐 그게 아니면 연소 상태를 부여해가지고 다음에 때릴, 어, 치-, 치조 운해가 아프게 들어갈 수 있다 이런 건데, 일단은 요 두 배를 입히기 위해서 다른 아군들이 연소 효과를 좀 적용시켜주는 게 굉장히 키겠죠. 빠르게 좀 그 버스트 데미지를 주기 위해서는 다른 아군이 먼저 속도를 좀 높여가지고 연소를 주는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. 그리고 연소가 좀 필요하다. 뭐 도, 그 어떤 아이템이든지 뭐 무장이든지 같이 쓰는 그런 형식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제 일단 뭐 얘가 이제 지력 데미지 일 등, 얘가 이제 무력 데미지 최강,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정도가 진짜 제가 꼽는 좀 최고의 딜링. 그리고 이제 그 밑에 하이 티어가 마초가 아닐까 싶은데, 일단은 아이템들이 되게 보시면은 막 창 이런 애들이 많은데, 창 이런 애들은 보통 그 연타 스킬이 많이 붙어 있어요. 왜 이렇게 많아? 아, 뭐 이런 거. 또 보다 보니까 없네. 자, 일반 공격 명중시 이런 거 연타 스킬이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덱을 꾸리기 쉬운 게 또 마초라고 생각이 들어요. 마초 같은 경우에는, 아, 이거 보기가 복잡하네. 일단 폴더를 볼게요. 제가 스샷을, 스샷을 이렇게 따놔가지고 한 마초인데 여기 있습니다. 자, 한 마초입니다. 이게 자신의 연격 확률을 증가시키고요. 일반 공격마다 손실한 병력 방패, 이게 이제 아까 방어구 같은 개념이고요. 쉴드를 얻는 거죠. 근데 좀 탱킹도 되고 딜도 되는 그런 좋은 무장이라고 봅니다. 그리고 십오 초 시에 이미 적군 세 개에다가 낙방, 낙망을 부여해요. 이렇게 되면 일반 공격을 하면 확률로 현재 병력이 이 점 오 퍼센트. 여러 번 때리면 퍼센테이지 데미지로 계속, 어, 병력이 소모가 된다라는 걸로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 회복도 있고요. 되게 만능 무장입니다. 이 마초한테다가 다른 무장들이 좀 시너지 효과를 주게 된다면 굉장히 좋은 무장이 될 수 있겠죠. 무력은 뭐 아까 여포 같은 애들보다는 조금 많이 떨어지는 모습이 없잖아 있는데, 그래도 좀 그 연타 효과를 줄 수 있는 장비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좀 꾸리기 편한, 편한 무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한 뭐 S급 정도는 된다. S급. 얘네 둘은 제가 봤을 땐 S 플러스라고 생각을 해요. 네, S 플러스 정도. 이 정도가 이제 S급. 그리고 이제 장료인데요. 장료는 이제 마초랑 싸웠을 때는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볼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연타 대 킬러예요. 장료가 어떻게 생겼더라? 위나라 애들은 다 파란색 옷이라 갖고.
자, 장료입니다. 장료 같은 경우는 재밌어요. 일단은 데미지도 괜찮고 탱킹도 되는 정말 정말 괜찮은 무장. 얘도 진짜 저는 제가 리세마라를 한다면 장료를 뽑을 것 같아요. 장료만 뽑으면 일단 끝날 것 같아요. 여포도 좋고 마초도 좋고 주유도 좋지만 그냥 장료는 그냥 있으면 좋아. 내가 봤을 때는. 얘는 탱킹도 돼. 탱킹 되고 버스트 데미지 되고 그 다음에 그냥 지속 데미지도 됩니다. 보시면은 재밌어요. 일단은 회피 확률을 증가시킵니다. 그리고 십오 초 시에는 전체 적군에게, 전체 적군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. 아까 주유도 보면 전체 적군에게 데미지를 주죠. 이런 상태인데 삼백 퍼센트의 데미지를 줍니다. 요거 굉장히 아픈 거거든요. 아까 여포가 이백 얼마였죠? 이백십 퍼센트인가? 뭐 그건 칠 점 오 초마다이긴 한데 이걸 한 방에다가 한번 탁 쏟아 놓는 게 굉장히 아플 수 있다. 버스트 데미지도 굉장히 준수한데 회피해가지고 앞에 나눠놓고 회피 탱킹이 가능하다. 그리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대상의 명중 확률, 어, 십오 퍼센트 감소 이런 게 있죠 또. 이게 뭐냐면 명중은 회피랑 반대예요. 상대가 회피가 높잖아? 그럼 명중으로 이제 이 가감을 합니다. 이게 어떤 로직일지 모르겠는데 명중은 이 회피를 뚫습니다. 이런 느낌이죠. 근데 회-, 명중 확률을 깎았다는 거는 내 회피를 보존한다는 거라서 내 탱킹을 좀 더 유지시켜주는 거고요. 그럼 추가적으로 내가 회피를 해버리면은 또 데미지를 줘요. 굉장히 미쳤죠. 반격 데미지인 거예요. 그러니까 상대가 연격을 많이 한다, 일반 공격을 많이 한다, 그런 애들 상대로는 굉장히 좋은 수 있죠. 다만 이제 삼 초마다 한 번씩 발동이기 때문에 그렇게 자주는 안 나가지 않지만, 일단 회피를 올려주는 아이템인 뭐 낙신부, 나중에 이제 오늘은 소개하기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시간상 일단 회피를 올려주는 그런 시너지 아이템과 같이 조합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힐도 되고 탱도 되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을 해요. 자, 그리고 이제 뭐 삼국지 게임 하면은 사기로 보통 불려지는 사마의입니다. 사마의가 이제 뭐 전략판이랑 또 좀 비슷합니다. 이게 이제 사마의의 어떤 무장 형식이 좀 존버형 그런 무장이죠. 역사적으로도 사마의는 되게 이 처신을 잘하는 무장이었죠. 처신을 잘하는 사람이라서 몇십 년 동안 참고 참다가 나중에 반역을 해가지고 그런 사람인데, 아무튼 그런 게 많아가지고 얘도 좀 그런 게 있어요. 일단 자신이 피해를 받으면 십오 퍼센트로 해당 피해 면역, 이게 뭐 회피랑 똑같은 건데 그냥 면역, 피해 면역인 거예요. 회피랑 좀 다른 로직이죠. 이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초 이후부터 데미지가 조금씩 들어갑니다. 데미지가 상당히 아파요. 이백사십 퍼센트. 여포가 아까 이백십 퍼센트였죠. 얘는 느리긴 하지만 데미지가 높아요. 좀 아군이 좀 잘 버텨주고 좀 시너지를 많이 줘가지고 힐도 많이 해주고 이렇게 버티는 조합을 완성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마지막으로 또 얘기를 해주, 해주자면 이제 대상에게 손실한 병력의 육 퍼센트의 병력 피해. 그러니까 피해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계속 본진에서 피해량이 늘어난다는 겁니다. 받은 피해의 육 퍼센트만큼 계속 데미지를 받으니까.
그리고 이제 받는 치료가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또 이런 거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딜량은 정말 좋아지고 좀 껄끄러운 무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런 무장들이 이제 좀 두고두고 쓸 수 있는 딜러라고 생각을 하고요. 후반, 후반 킹, 후반 킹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만 이제 얘는 조금 어렵죠. 주유와 마찬가지로 좀 아군과 장비가 받쳐줘야 됩니다. 그래서 좀 과금러에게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장비들이 좀 많이 조합이 돼야 돼서 이런 것도 이제 얘도 이제 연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불화살이라든지 이런 게 좀 필요하기 때문에 좀 조건이 까다롭다. 다른 애들은 조금 그나마 마초 장류 분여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쉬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마지막은 장비인데요. 장비 같은 경우도 제가 좋게 보는 이유가 이게 그 패시브로 이제 칠 점 오 초 이후에 데미지를 전체 공격하고 그 이후로는 십오 초 그냥 액티브예요. 이거는 칠 점 오 초 대기 시간, 준비 시간과 십오 초의 주-, 어, 개방 주기를 갖고 있는 건데 그냥 패시브라 적혀 있는 거고요. 한 시간마다 전체 적군에게 데미지를 주죠. 거기다가 이제 상대의 스탯을 깎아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좋은 점이 이제 범위 내 아군 부대에게 장비의 최대 병력 육 퍼센트의 무력 방패 부여. 이것도 굉장히 좋죠. 얘는 장비는 좀 뒤에 배치를 해놔가지고 이 데미지를 안 받으면서 상대한테 데미지를 많이 주는 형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나중에 이제 덱 어떤 컨셉을 알려드리면서 또 장비를 얘기를 할 건데, 얘는 되게 딜도 괜찮고, 괜찮은, 괜찮고 아군 유지력도 챙기는, 어, 좀 뭐랄까 딜 플러스 서포트 가능한 그런 좀 복합적인 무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요 정도를 저는 좀 추천을 드려요.